조지아 천안 1에서 1 무승부 이광준 장군과 박민서 장군 분주하다. 경남FC와 천안시티FC 두 팀 모두 원정 경기가 바쁜 탓에 승부를 가릴 수는 없다. 경남과 천안은 21일 창원축구센터에서 열린 하나원 QK리그 2023-27라운드에서 1에서 1로 비겼다. 경남은 최하위 천안을 상대로 승점 3을 노리고 선두권 다툼을 벌였으나 아쉽게도 승점 1에 그쳤다. 경남은 승점 42에 만족해야 김포FC를 많은 승점차로 꺾고 상위로 올라섰고 천안은 강자 경남을 상대로 3연패를 깨는 데 성공했다. 경기 전 양팀 코치들은 선제골을 강조했다. 설기현 서울 감독이 말했다. 우리가 아주 잘하는 연극이 있습니다. 공격수들이 좋은 크로스로 잘 마무리하는 구간도 있었지만 상대가 분석해서 돌진해 막는 구간도 있었다. 그는 이런 부끄러운 상황을 인정했고 무너진 건 최근 경기들이었다고 말했다. 이제 남은 경기가 많지 않기 때문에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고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설 감독은 천안은 파울리노, 신성민과 함께 센터 자리를 잡는다 고 말했다. 부천과의 지난 경기에서는 먼저 골을 내주고 만회하려다가 또 패했다. 일찍 득점하면 승산이 있다. 글레이슨이 득점원보다 앞서 있다가 하락세를 보여 득점을 잘 못하는 상황인데 지금 상황에서는 득점이 중요하다. 천안 박남열 감독은 3연패에 빠졌다고 말했다. 경남은 공격이 좋은 팀이기 때문에 수비를 잘하는 것이 중요하다. 경기에서 패하더라도 내용이 나쁘지 않아 득점 부분도 추가했습니다. 대로 초반에 실점하지 않고 60분부터 70분까지 리드하면 승리할 계획이다. 우리 팀에는 재능 있는 선수들이 있기 때문이다. 매장량도 자신의 리드를 활용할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먹지 않는 것입니다. 이날 경남은 4-4의 2 카드를 선보였다. 글레이슨과 원기종이 상위 2위에 올랐고 허리에는 카스트로, 송홍민, 이강희, 설현진이 나섰다. 백포에는 박민서, 박재환, 이준재가 배치됐다. 골문은 고동민이 수비했다. 천안은 3-4-3으로 맞붙었다. 이석규, 모타, 파울리노가 톱3을 구성했다. 미드필더에는 박준강, 신영민, 정석화, 김주환이 배치됐다. 3백은 이재원, 이광준, 김주환 대표가 창업한 회사다. 김민준이 착용한 골키퍼 장갑. 경남은 부터 매우 강하게 공격했다.
전반 2분 왼쪽 측면에서 나온 크로스가 원기종의 헤딩슛으로 연결됐다. 조금 놓쳤지만 1분 뒤 또 좋은 기회가 찾아왔다. 코너킥 상황에서 박재환이 다이빙 헤딩슛을 성공시켰다. 골키퍼의 세이브가 막혔고 박민서가 공을 연결하기 위해 다시 슈팅을 시도했지만 빗나갔다. 전반 6분 원기종이 돌파해 슈팅을 시도했지만 빗나갔다. 경남의 공격은 계속된다. 전반 15분에는 카스트로가 왼쪽 측면을 돌파해 중거리 슈팅을 날렸다. 놓치다. 좋은 장면을 위해 18분이 만들어졌습니다. 설현진이 역습에서 상대의 몸부림을 이겨내고 왼발로 슈팅을 날렸다. 골키퍼의 탁월한 선방으로 막혔습니다. 1분 뒤 설현진이 왼쪽 윙에서 코너킥을 날렸다. 21분 떠오른 원기종이 왼쪽 윙으로 돌파해 역패스를 시도했다. 수비진은 글레이슨이 슛을 하기 전에 공을 클리어했습니다. 전반 24분 이준재의 크로스를 설현진이 헤딩슛으로 연결했다. 이번에는 골키퍼 김민준이 막았다. 다음 상황에서는 카스트로가 골문 가까이 헤딩했지만 골키퍼가 막아냈다. 천안이 반격했다. 전반 29분에는 왼쪽 측면에서 정석화가 헤딩슛으로 골을 넣었다. 뜬 후반 34분과 38분에는 파울리뉴가 역슛을 날렸지만 득점은 나오지 않았다. 전반 40분에는 천안이 선제골을 넣었다. 파울리노의 오른쪽 측면 코너킥을 이광준이 헤딩슛으로 연결했다. 골키퍼가 막아냈지만 이광준이 뛰어들어 막아냈다. 기세를 탄 천안은 전반 종료 직전 파울리노의 코너킥을 잡아 헤딩슛으로 연결했다. 공은 크로스바를 살짝 넘어갔습니다. 후반 시작과 함께 경남은 변화를 줬다. 박민서가 우주로 보내진다. 천안에는 이석규를 제외한 윤용호도 포함돼 있다. 후반 3분 원기종이 이준재의 패스를 밀어냈으나 빗나갔다. 1분 뒤 천안은 윤용호가 중거리 슈팅을 날렸다. 발을 넘어갔다. 경남은 결정적인 기회를 놓쳤다. 전반 7분에는 설현진이 달려들어 왼쪽 윙에서 크로스를 발로 밀어냈다. 골키퍼가 막아냈습니다. 박민서의 슈팅이 골대를 살짝 빗나갔다. 천안은 후반 9분 윤용호가 중거리 슛을 시도했지만 실패했다. 변수가 생성되었습니다. 전반 12분에는 박준강이 부상으로 인해 경기장 밖으로 나갔다. 대신 신원호가 투입됐다. 경남은 전반 17분 찬스를 만들었다. 원기종이 돌파해 박민서가 공을 잡아 슈팅으로 연결했다. 하지만 골키퍼 선방에 막혔다. 전반 20분에는 박민서의 직접 프리킥도 골키퍼 김민준에 막혔다. 전반 23분 글레이슨이 오른발로 슈팅을 날렸으나 김민준이 막아냈다.
전반 25분 동점골이 터졌고 글리슨이 오른쪽 측면에서 돌파해 크로스를 올렸다. 박민서가 뛰어들어 침착하게 경기를 마쳤다. 천안은 즉각 변화를 선택했다. 정석화, 김주헌이 빠지고 김창수, 차오연이 추가됐다. 경상남도는 설현진과 조상준을 교체한다. 천안은 후반 35분 다미르 대신 윤용호를 투입하며 결정적인 슈팅을 날렸다. 경남은 전반 38분 헤딩으로 역전골을 넣었으나 오프사이드로 취소됐다. 후반 42분에는 경남 박민서의 백패스를 조상준이 달려들어 슈팅을 마무리했지만 상대 수비진이 막아내는데 성공했다. 천안도 반격에 나섰다. 모타의 슛은 골키퍼에 막혔습니다. 경남은 전반 44분 원기종을 탈락시키고 유준하까지 투입했다. 연장전에서는 경남 카스트로가 중앙을 돌파해 왼발슛을 날렸으나 공은 간신히 크로스바를 넘어갔다. 경남의 막판 공격에도 불구하고 경기는 여전히 1에서 1로 끝났다.